뱀띠분들 이번 나가는 삼재에 조금 몸이 곤곤하셨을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뭐 금전적으로나 뭐 다른 부분들은 그렇게 크게 뭐 힘들었다기보다는 이제 건강적으로, 그다음에 또 정신적으로 조금 곤곤하게 넘어가셨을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아직 방심하지 마시고 내년 정월 지날 때까지 스스로 의지를 좀 가지셔야 되고 스스로 컨디션 관리를 좀 하셔야 되고 좀 환기를 시키셔야 돼요.
네.
너무 좀 정체돼 있어요. 이렇게 뱀띠분들을 보면은 이렇게 좀 정체돼서 의지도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고 건강도 곤곤하신 것 같고, 그러니까 스스로 환기를 시키셔서 내년에 임인년 또 나가는 삼재까지 조심하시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네.
임인년 34세 기사생이신 분들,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가늘고 길게 가는 게 좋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네네.
내년 초반에는 기사생이신 분들은 조금 나 가늘고 길게 갈래 라는 마음을 가지세요. 그래서 주변에서 조금 자존심 상하는 얘기를 하더라도 무시하시고 그냥 일단은 버티세요. 버티시다 보면 이분들 중반쯤 되면, 임인년 중간쯤 되면 그냥 서실 일이 있어요. 그간에 버티셔서 꾸준히 자리를 지키셨던 거에 대한 보상을 받아요.
네네.
임인년 중반에. 그게 쭉 버티다가 조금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쓰세요. 우뚝 서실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힘드셔도 버티고 자존심 상해도 그래, 그리고 그냥 흘려버리시고 나는 일단 버틸 거야 라는 마음으로 버티시다 보면 꼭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년에 혹시 아직 미혼이신 분들이라면 연이 들어와요. 배우자의 연.
네.
배우자의 연이 들어오니까 그거 좋은 사람 잘 내골라서 평생의 반려가 될 수가 있으니까 그 연이 들어오는 거 잘 잡으시면 좋겠어요. 좀 웃긴 얘기네. 내년에 정사생이신 분들 <laughs> 46세. 자, 제가 나온 대로 얘기할게요.
네네네.
<laughs> 둥그런 해가 떴어요. 둥그런 해가 떴다는 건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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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기 대통해서 잘 흘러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니실 수 있는데 다 다니세요. 정사생이신 분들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 움직이시고요. 움직이신 만큼 거기에 따라서 보상 받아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년에 둥그런 해가 떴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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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시는 일에 가정에서도 또 다니실 때에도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즐겁게 즐겁게 다니시면 거기에 따른 보상 다 받아가실 수 있어요. 이분들 특별하게 문제되는 거 없어요. 좋은 거는 금 사세요. 금. <laughs> 네, 금 사세요.
금이요?
금.
을사생이 뭐 나온 게 없어.
다 괜찮으세요? 음,
특별하게 뭐 좋은 거, 특별하게 좋은 거 들어오는 것도 없고요.
음,
특별하게 나쁜 거 들어오는 것도 없어. 근데 다만 금이 보이네요. 금. 금.
음. 금이 들어오는 건가요? 사야 되는 건가요?
아니, 투자는 아니고 금을 사놓으면 운이 좋은 운이 따라드는 것 같아.
음,
투자, 뭐 금 투자 뭐 이렇게 뭐 그런 게 아니야. 을사생이신 분들 내년 임인년에 일단은 금 혹시 사놓으실 수 있으면 사세요.
음.
그래서 뭐 금으로 투자라는 게 아니라 그 금에서 좀 좋은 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뭐 한 돈이 됐든 뭐 여유가 되면 덩어리가 됐든 그렇게 사서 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집안에 좀 상복 입을 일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그 을사생이신 분들 본인 스스로도 조금 조심하시고, 그리고 그다음에 가족분들, 부모님이 계시다거나 뭐 이런 분들 미리미리 한번 챙겨보세요.
음, 잘 살펴보셔야겠네요. 네.
챙겨보셔서 가급적 이제 상복 입는 일은 없게끔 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아요. 인명은 제천이기 때문에 한낱 저희 뭐 무당이라 하더라도 섣불리 단정지어서 말할 수는 없어요. 그거를, 인간의 수명을. 근데 일단 상복 입으실 일이 안 생겨야 좋아요. 내년에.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연초에 꼭 저희 같은 사람들 찾아오셔서 좀 확인하셔서 막을 수 있으니까요.
음,
만약에 수명이 진짜 그 사람의 수명이 다한 게 아니라면 막을 수 있어요. 하늘에서 데려가는 게 아니라면, 신에서. 그러니까 연초에 한번 꼭 확인하세요.
네네, 네.
미리미리. 연초가 아니더라도 동지 지나서부터는 다 또 볼 수 있으니까 미리 확인하셔서 막을 수 있는 건 막고 가시면 좋겠어요.
네,
자, 뱀띠분들 임인년에 좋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조금은 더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무조건 반드시 그런 일이 생길 거야, 뭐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또 나한테 닥칠 일이 100이라고 하면 그거를 막아서 30, 40 데미지를 줄일 수 있어요.
네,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렇게 가능해요.
네.
그러니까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다 오셔서 미리미리 본인 개인 개인에 맞는 그런 방법을 찾으셔서 그렇게 막아가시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